누워, 누워. 하나, 둘, 셋. 누워, 누워, 누워.
현재 시각은 새벽 6시입니다. 자, 오늘도 VLOG 간단하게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프로틴 부스터 한 잔 먹으면서 가슴 운동 시작할 겁니다. 가슴 운동 1시간 하고 이제 아침 먹고 바로 이제 촬영 가야 되거든요. 제가 계속 유지어터 식단을 하고 다이어트 좀 들어갔는데 지금은 조금 식사량을 늘렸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지금 상황이 상황인 만큼 면역력을 좀 올려야 돼요. 그래서 운동량을 좀 더 가져가면서 먹는 양은 식사량을 좀 늘렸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시기에는 너무 타이트한 식단보다는 살짝 좀 면역력 올려주는 식단으로 가져가시면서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VLOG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체중 체크하고 바로 운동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 체중은 74.4. 조금 쪘네요. <laughs> 금방 찌네, 금방 쪄. TV 아예 안 보고 게임 아예 안 하고 그냥 일만 합니다, 일만. 전 딥스는 가슴 할 때 매일 하는데 딥스 할 때 자극이 잘 안 오더라고요. 자, 딥스 할 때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상체를 살짝 숙여야 돼요. 그리고 이 팔꿈치를 다 피면 안 돼요. 근데 사실 이렇게 살짝 숙이는 것 자체가 올릴 때 다 안 펴져요. 이렇게, 이렇게 가슴 보이죠, 움직임. 이렇게, 이렇게. 근데 가슴에 집중하기보다도 그냥 상체를 살짝 숙여준다고 이 손바닥 있잖아요. 손바닥을 그냥 쭉 민다고 생각하세요. 쭉 밀어, 그 상태에서. 그냥 이 손바닥으로 밀어준 상태로 하면은 자극이 저절로 들어가요. 오히려 내가 밑가슴에 자극을 먹인다고 생각하고 운동하면 오히려 잘 안 먹어요. 안 먹어요. 오늘은 제가 좀 일정이 있어가지고 방송 종료하고 얼른 일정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체크하고 끝낼게요.
자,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내일 또 등 운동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야야야야야야야. 또 못 꺼내, 또 못 꺼내. 이씨, 이놈 새끼. 지금 몇 시야? 응? 야, 민세야. 지금 아침 7시고요. 아, 맛있다. 수분을 많이 드셔야 근육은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저는 아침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아침은 가볍게 닭가슴살이랑 현미밥 200g 냉장실에 넣어놨던 거 이렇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짠! 지금은 잠깐 다이어트를 그만두시고 면역력을 잘 지켜주셔야 돼요, 여러분들. 이럴 때. 짜짜짜짜짜. 자, 삼시세끼 다 밥을 잘 챙겨 먹을 거예요. 너도 빨리 챙겨 먹어. 세야, 너 빨리 챙겨 먹어. 위험해. 그렇지, 잘 먹어야 돼. 이럴 때일수록 잘 먹어야 돼. 여러분들 이럴 때일수록 다이어트는 잠깐 내려놓으시고, 삼시세끼 잘 챙겨 드시고, 그 대신 저녁에 야식이나 술 같은 걸 좀 자제해 주세요. 저는 이럴 때일수록 그러면 술이랑 야식 같은 거 자제해 주면서 그냥 삼시세끼만 잘 챙겨 먹는다는 생각으로 하면은 살이 안 찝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이럴 때일수록 조금만 내려놓고 면역력 체계를 잘 갖추는 걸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태야, 빨리 먹어. 너도 잘 먹어야 돼. 잘 먹어야 돼. 괜찮아. 그렇지. 어우, 잘 먹는다. 어우, 잘 먹어. 자, 오늘 첫 끼는 이렇게 밥, 쌀밥 200g, 현미밥, 닭가슴살 100g, 그냥 김치 조금 이렇게 해서 그냥 가볍게 아침 먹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앉아! 자, 앉아, 스쿼트, 앉아! Up! Down! 앉아! 일어서! 네거티브 잘하네. 자, 에? 뭐라 했어? 일어서! 오! 앉아! 자, 이제 촬영 갈 준비 다 했고요. 오늘은 오늘 오전 내내 촬영하고 오후에 아마 올 것 같아서 닭가슴살 2개, 닭가슴살 칩이거든요. 요거 단백질 보충 요걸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왔고요. 여러분들도 마스크 꼭 하시고, 저는 이렇게 휴대용 손소독제도 구비했거든요. 이렇게 조심하시고 건강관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집에 있는 게 좋지만 그래도 일은 해야 되기 때문에 촬영 가도록 하겠습니다. 손목, 그 다음에 팔꿈치.
네.
이게 엄청 아프다고 맨날 어떻게 하냐고 도대체 여기 막 물어봤거든요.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일단 좀 기본적인 틀을 말씀드리면은 손목 같은 경우는 너무 과사용했거나 너무 안 써서거나 이 둘 중에 하나 보통 통증 생긴다 보시면 되거든요.
자, 현재 시각은 4시입니다. 4시. 지금 촬영 끝나고 왔고, 점심은 그 촬영장에서 보쌈 먹었어요. 보쌈. 점심 특선으로 공깃밥이랑 그냥 보쌈 가볍게 먹었고. 알았어, 알았어, 줄게, 줄게, 줄게. 너도 줄게, 너도 줄게. 너도 줄게. 일단 저는 좀 쉬다가 이제 편집할 거예요. 이제 이따가 저녁에 복싱장 이제 다니거든요. 복싱장 가기 전까지 계속 편집할 예정입니다. 맛있어? 암냠냠냠냠. 아, 맛있어. 아, 맛있어. 아, 맛있어. 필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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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잘했어요. 어우, 잘했어요. <laughs> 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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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게. 맛있어. 아, 그만, 그만. 이제 그만, 그만. 이제 그만. 살짝. 살짝. 필둥! 마지막 필둥. 아, 살짝, 살짝, 살짝. 첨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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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첨벙. 첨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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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첨벙. 첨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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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첨벙. 내가 양쪽 쌍꺼풀이 생겼다, 양. 어? 첨벙, 첨벙, 어때? 첨벙, 첨벙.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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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
옷 입어야지. 새 옷 입자. 누워, 누워. 하나, 둘, 셋. 누워, 누워, 누워. <laughs> 야, 그렇게 두면 어떻게 옷 입어. 야야야야야, 똑바로 누워. 야야야야야. 뭐, 야, 뭐. 똑바로 누우세요. 똑바로. 똑바로 눕는다, 실시. 아니, 똑바로 누워. <laughs> 야, 뭐. 야야야, 똑바로. 어, 필둥. 어, 필둥. 어, 필둥. 어, 필둥, 필둥. <laughs> 야, 필둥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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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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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 아파.
So now you're here again, knocking at my door.
A little too late for, I'm sorry for. The lights went out 'cause you kept cutting the cord. And I started to fade into your grave. See, I finally opened up
오, 구슬땀 흘리고 있어. 아, 진짜 내일의 복싱왕.
and saw me coming back to
오, 열심히 하는데.
That I'd be better without you inside. It's time to be someone I wanna recognize.
진짜 이분 세게 치는 거 봐.
아니, 진이 표정이 너무 무서운데?
자, 현재 시각은 9시 23분입니다. 밤 9시 23분이고, 오늘 마지막 저녁 김치랑 닭가슴살, 밥 200g, 계란 그냥 이렇게 먹습니다. 요즘에 복싱 다니고 있는데 한 4일 나갔나? <laughs> 4일 나갔는데 와, 유산소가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 식사 양을 좀 늘렸고, 사실 제가 야식도 많이 좋아하고 가끔씩 술 한잔 하는 걸 되게 좋아해가지고 식단을 좀 타이트하게 하는 것도 없지 않아 있는데, 최근에 면역력을 좀 높이기 위해서 술도 최대한 자제하고 대신 이렇게 식단을 조금 더 늘리고 유산소 강도를 좀 더 세게 하는 좀 이렇게 가져가고 있습니다. 조금 이런 식으로 저처럼 먹는 양 좀 늘려주시고 유산소 좀 더 타주시고 아마 그렇게 좀 건강하게 술 좀 줄여주시고 해주시면은 건강하게 이 시기도 잘 이겨내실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촬영하고요. 저는 이걸 먹고 또 애기랑 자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